아무리 눈부신 것이라도 언젠가는 보잘것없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아름다움을 세상에 좀 더 오래 머무르게 하는 것뿐. 근데 불로불사의 존재인 우리도 인간의 이런 감상적인 감정에
너나 그렇겠지. 나까지 포함시키지 마.
왜 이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여, 아드리안? 아니, 오케아노스. 자꾸 네 예전 이름을 부르네. 그러고 보니 벌써 백 년 전 일이구나. 우리의 옛 친구가 남긴 <laughs> 아직도 아침 회의일로 화난 거야? 샬슈바트산 최상급 원단이구나.
지난번 생일 선물이야.
생일이라니. 생일은 형식적일 뿐이란.
엔릴은 우리처럼 오래 살지 않았으니 적어도 당분간은 축하할.
그래, 그게 아이의 귀여운 점이니까.
올해도 오딘의 사람들을
아, 맞아. 그쪽에 새로 들어온 관리자가 있...
뮤즈도 그렇지만 에
아, 그건 그래. 협회에 또 도난 사건 일어났구나.
음악협회도 도난당했으니 아직 도난당하지.
대비를 철저히 해. 근데 은방울 기사단이 고작 도둑 한 명을 안...
방해해서 안녕하세요, 하데스 평의원님.
들어와.
오늘 꽤나 바쁘겠네.
아니요, 전 하데스 평의원. 최근 일어난 예술품 도난 사건과 관련해
응?
오모피스는 다른 에너지 구역과 달리 예전부터 재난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 곳이야. 여긴 예술 산업이 발달한 곳이야. 빛의 궤도가 개통된 뒤 오모피스의 예술품이 빛의 궤도를 통해 각지로 판매되면서 상당한 이윤을 벌어들였고,
관리자님, 이것 좀 보세요. 아저씨, 이 인형은 직접 어, 저 건물
세상 물정 모르는 신입이 신날 줄 알았는데 베르단디가 더 난리구나.
죄송하지만 좀 비켜주실 수 있을까요? 괜찮아요. 어, 번화한 거리에서 길을 잃은 여행자라. 좋아, 좋아. 조각으로 표현한다면 유리섬유가 나을지도 모르겠네. 네, 쑥스럽. 갤럭시의 바닷바람이 이곳은 도시 곳곳에 아니요. 오모피스에서는 말...
여기서 뭐해? 내가 빛의 궤도역에서 기다리라.
헤라님의 친구분들이었군요. 방금 아니요, 저 같은 일반인이 어떻게 오모피스...
음,
정말 예쁘고 재미있는 곳이에요.
이제 시작인걸.
헤라님, 지난달에 출간하신 진정한 신사와 숙녀의 고맙습.
뭐야, 에테르 게이저 관리자. 왜 그런 눈으로 보는 거야? 평범한 사람들과 비교할 순 없지만 예의는 예의로 대하고 우아함은 우아함.
어, 무슨 말인지 정확...
좋아. 일단 협회로 가서 오모피스에 온 걸 환영해.
어.
유진, 아니, 노비흐?
이건 우리 정보부서가 각지에서 수집한 정보예요. 샤슈트 모르겠어요. 일반적으로는 모습을 바꾸는 게 숨기엔 더 유리할 텐데. 어쩌면 지능형 비스베인이 인간으로 위장할 때 덕분에 녀석의 활동 가능성. 여러분이 오기 전에 다른 팀원들을 가능성.
오모피스...
기억력이 좋구나. 지난번에 뮤즈협회가 헤라를 통해 오모피스는 가능성이 가장 낮은 곳이니, 그리고 뮤즈협회는 이 기간 동안 꽤나 바쁠 테니 여러분이 다른 특별한 상황이 일어나는지
다 왔어.
이게 개인주택이라니 호화롭네요.
엄밀히 말하자면 절반만이야. 현관홀은 사무 업무와 시험장으로 사용하는 곳인데 최근 업무 자유롭게 둘러봐도 되지만 진귀한 소장품을 막...
관리자님, 여기.
응?
당신들은 누구시죠? 뮤즈협...
업무를 처리하러 왔나요? 아니면
어? 잠깐. 그 말은...
저흰 음방...
그건 말 안 해도 알겠어. 내가 묻고 싶은 건 왜 남의 집을 감시...
아, 오늘부터 뭐...
또 아테나인가?
아, 헤라님이셨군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이제 외부인이 협회에 출입하려면
아, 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희는 명령을 따를 저 사람들을 본부로 데려갈 신호...
네.
응? 어, 잠깐만요.
그건 비공식 문서입니다. 그 전에 은방울 기사단에서
감히 그런 짓을... 이게 무슨 경우지? 내 손님을 이렇게...
죄송합니다, 헤라님. 누구도...
실례하겠습니다.
좀 긴장되지만 힘낼게요. 여기에요! 헤이! 얏! 헤이! 얏! 헤이! 얏! 어떤가요? 얏! 얏! 헤이! 얏! 얏! 여기에요! 상태가 나쁘지 않네요. 얏! 헤이! 자! 얏! 헤이! 얏! 여기에요! 준비됐어요? 단번에 승패를 가르겠어요. 얏! 헤이! 얏! 헤이! 얏!
날 불꽃은 언제든지 태울 준비가 되어 있지.
헤이! 얏!
불꽃에서 도망칠 생각은 집어치우는 게 좋을 거다.
연속 공격! 얏! 여기에요!
건드릴 자격 없어.
얏! 어떤가요? 여기에요! 얏! 헤이! 얏! 준비됐어요. 단번에 승패를 가르겠어요.
연속 공격! 무사히 물리쳤어요. 어떤가요? 예! 완벽한 승리! 저 좀 잘했죠?
민타, 정말 우리가 관여하지 않...
로크는 우리가 하지만 헤라 아가씨가
몰라. 로크. 이렇게 된 이상
좋아. 하데스님이 분부하신 애프터눈 로크는
민타는 이 일이 로크도 모르겠어. 민... 아직도 패배를 인정하지 않는 거야?
버텨라.
고집이 센 건 너희
그만!
단장님!
숙녀로서 저들의
너희들은 먼저.
하지만 알겠습니다.
아테나 단장은 축제가 오모피스의 아름다운 질서를
제가 은방울 기사단에 뮤즈협회에 주둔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은방울 기사단을 대표해
아테나, 이 두 분은 뮤즈협회 협력 파트너라 축제 초대장도 미리 받았어.
알겠습니다. 방금 일로.
자, 그럼 오해로 벌어진 어때, 헤라?
좋아.
두 사람이 바로 에테르 게이저에서 온 손님인가? 다들 처음 내 소개를 할게. 난 비정규 예술감정협회, 즉 뮤즈협회 회장 하데스야.
안녕하세요. 전 에테르 게이저의 서소대 대원 의원님의 초대를 받고
내 집처럼 편하게 지내도록 해.
정말요? 아, 그럼
아, 로크, 민타?
네, 하데스.
네, 하데스님.
오네이로이를 응접실로 데려가고 이 손님에게 바비큐를 준비해.
애프터눈 티에 바비큐를?
하데스님의 명령이...
현재 오모피스의 상황이 복잡하기 때문에 다른 에너지...
대체 무슨 일인 건데, 아테나?
최근 몇 주 동안 여러 예술협회에 뮤즈뿐만 아니라 다른 몇몇 직원들이 의식을 잃었을 뿐 인명피해는 없었.
소장품 도난이라니.
사실은 저희도 그 일을 도우러 왔어요.
에테르 게이저의
아테나? 은방울 기사단이 들어오세요, 론.
내려다보니 무례한 녀석들 뿐이군. 어떠냐?
괜찮아요.
불꽃을 향해 무릎을 꿇거라.
저쪽이야. 불꽃 속에서 타오를 각오를 하거라. 불꽃이여, 적을 태우거라. 건방지군.
준비됐어요. 언제든지 말 단번에 승패를 가르겠어요.
건드릴 자격 없어. 으! 저쪽이야. 어떠냐? 불꽃이여, 적을 태우거라. 어? 불꽃에서 도망칠 생각은 집어치우는 게 좋을 거야. 저쪽이야. 불쌍한 괜비군.
저한테 맡겨주세요.
어? 잡거라!
연속 공격! 단번에 승패를 가르겠어요.
어? 불꽃 속에서 타오를 각오를 하... 당연히 우아한 승리겠지?